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퍼시픽 랜드를 이용해주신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퍼시픽랜드 왼쪽에 있는 주문비치 카우카우 레스토랑에서는 맛있는 점심 식사로 seafood 바베큐 한우 피자를 메뉴로 한 런치 토탈 뷔페 삼십여 가지를 성인 만 오천 원, 소인 만 원에 준비했습니다. 특히 공연을 관람하신 관광객 여러분들에게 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모시고 있습니다. 관광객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 있어.
펭귄이 아닌데 이건. 이거 무조건 바닥을 봐. 저 있다 저기. 낀? 있다. 아.
저기다 옆에 펭귄 은진아. 은진아 이리 와봐. 펭귄 저기 있잖아.
아,
가자 태윤아. 태윤아 가자. 아, 못 가는 거야.